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칠일 네, 주말 일요일 세 번째 영상이 되겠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전체적인 이번 주 시장 증시 전망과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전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내일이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분기 네, 배당금 이제 매수 마지막 일입니다. 그래서, 어, 제목으로 제가 써드렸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내일까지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어, 이제 주식수에 해당하는, 어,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나 만약에, 어, 유월 이십팔일이 아닌 그 다음날 유월 이십구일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어, 데이터 처리가 한 이 일 전후로 돌기 때문에 이십구일에 매수하는 것은 배당락일이라고 해서요, 삼 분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 힘들게 여태까지 버텨왔는데, 어, 내일까지 버티면은, 어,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좀 내일 팔지 마-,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배당금 이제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제 배당금 이슈와 이제 실적 발표 기대감 요런 것 때문에, 어, 요 근래 들어서 제가 조금 이따 이제 차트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어, 기관이 좀 내일은 좀 매수를 해가지고, 어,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어, 유럽 증시나 이제 뉴욕 증시는 좀 좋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데이터도 제가 오-, 이번 시간에 좀 준비를 했는데요. 네, 그러나, 어, 이제 한국에는 이제 실적 발표와 뭐 이제 배당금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증시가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고요. 어, 다음은 이제 삼전 텔레그램이라고 해서 제가 일요일이나 이제 수요일 요렇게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이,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동영상 설명란에다가 이제 공유를 해드렸으니깐요. 요 부분은 이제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 이슈에 대해서. 그래서 요거 링크를 타고 오시면은 네, 많은 정보 받아 가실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 주간 증시 전망 이제 삼천삼백 선에 이제 안착을 했는데요. 어, 완벽하게 이제 안착이 가능할까? 어떻게 보면 지금 삼천삼백일 호 종가 마무리를 지었잖아요. 그래서 금요일 같은 경우 이제 시장 흐름세가 상당히 좋았는데, 어, 이번 한 주는 사실 이제 마이크론 실적에 대한 이제 주목을 좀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이제 시장 흐름세는 어, 이제 지난주에 일단 사상 최고치 경신을 했잖아요. 이제 코스피가. 네, 그러면서 이제 긍정적인 주가 흐름이 이번 주에도 이제 좀 흘러갈 것이라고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어, 국내 수출을 비롯한 주요 이제 경제 지표 호조가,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여기, 어, 제목을 보시다시피 마이크론 이제 실적 발표가 국내 반도체 기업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이제 변수가 있는데요.
어, 어째, 어, 어쨌거나 지금 이제 연속 사 거래일 지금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고, 어, 이틀간 장중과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연달아 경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사상 처음으로 삼천삼백에 어, 돌파하는 저력을 보여줬는데, 어, 이번 한 주 시장 흐름세를 한번 세부적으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 주 이제 코스피 주간 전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요, 제가 요거를 건드려가지고, 네, 이번 주 이제 코스피 주간 전망, 네, 한번 살펴보면, 어, 이제 증권 업계에서 따르면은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밴드로 이제 삼천이백오십에서 삼천삼백오십을 어, 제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의 수출 호조가 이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특별 이제 실업수당 종료 이후에 고용 호조로 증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이 많, 많다라는 판, 어, 판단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코로나십구 어, 이제 변이 바이러스, 델타 바이러스죠. 어, 확산에 대한 우려도 이제 반영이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한국 이제 유월 이제 어떻게 보면 미국의 아이에스엠 어, 이제 제조업 지수, 그리고 중국 제조업 이제 구매자 가-, 관리 지수 피엠아이라고 하죠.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제조업 이제 경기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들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상에 이제 부합하면서 글로벌 제조업 이제 경기 호조를 어, 뒷받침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시장 변수로는 이제 마이크론입니다. 네, 여기 지금 제가 적어드렸는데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꼽히고 있고요. 마이크론은 이제 유월 삼십일 요때, 네, 요때 이제 장 마감 이후에 어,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적 발표 후 이제 향후, 어, 가이던스 내용에 따라 어, 국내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실제로 이제 마이크론의 이제 하반기 가이던스가 시장에 이제 기대하는 만큼을 이제 제시한다면 반도체 업종들의 이제 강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으나, 만약에 실망스러울 경우 차익 실현의 매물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 이제 실적 발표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마이크론 실적에 따라 이제 증시가 더 올라갈지와 차익 실현이 이루어질지, 어, 결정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유월 삼십일 좀, 어, 살펴봐야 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이제 세계 증시 현황 살펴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로, 어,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뉴욕 증시는 이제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상, 상당히 좋았는데, 네, 나스닥은 좋지 못한 흐름세였고요. 그리고 남아메리카 이제 브라질이나 이제 아르헨티나, 어, 증시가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 정말 오랫동안 괴롭히고 있는데 정말 무섭죠. 사실 지금 백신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백신이 잡을 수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어, 델타 바이러스 이슈로 인해서, 어, 세계 시장이, 음, 약간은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나머지 뭐 유럽 증시나 이제 뭐 러시아, 아시아 증시, 인도, 그리고 한국, 홍콩의 항생, 뭐 대체적으로 증시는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네, 다음은 이제 기술주. 네, 이제 뉴욕 증시의 기술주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열여섯 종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삼천이백사십일로 이제 소폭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조정을 좀 받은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연 사 일 지금 상승을 했고 이제 하락을 이제 하루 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증시가 장 초반에 좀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좋았지만 이제, 어, 시간이 좀 흘러가면서 이제 좀 좋지 못한 흐름세를, 어, 갔는데요. 하지만 이제 한국 증시, 이제 기술주가 좀 이렇게 빠졌다고 해서 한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 이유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배당금 이슈, 네, 배당금 때문인지 지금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어요. 기관 중에서 또 증권, 네, 증권이 들어오고 있고, 제가 바로 뒷장에서 삼성전자가 계속 상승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당금 플러스 실적 발표, 그리고 이번 한 주는 방금 말씀드렸던 마이크론, 네, 요렇게 한번, 어, 세 가지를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삼성전자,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저번 한 주간 이제 봤을 때 이제 일단 팔만 천육백 원으로 이제 스타트를 하는데, 어, 이제 시간의 단일가 매매는 바로 제가 뒷장에서, 어, 보-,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유월 이십일일, 네, 한 주간 보면 하루 빼고는 전체적으로 상승장의 흐름세를 보여줬는데요. 요렇게 증시를 끌어올린 것은 이제 기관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중에서 댓글로 기관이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심지어 네, 연기금까지 들어왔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은 배당금 때문에 들어오는 거예요. 요렇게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그동안 계속해서 이제 연기 기관은 매도를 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어, 주, 들어, 연기금이, 아, 기, 기관이 이제 드, 들어오면서, 어, 지, 증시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다음은 이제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제 전일비는 이제 백 원 정도 빠지긴 했지만, 네, 변동이 없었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팔만 천육백 원으로, 어, 스타트를 한다라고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네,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칠만 사천팔백 원, 네, 오백 원 무려 상승을 했죠. 어, 역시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도 이제 삼성전자와 비슷하게, 어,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래서 대폭 어떻게 보면 이제 금요일날 크게 좀 상승을 보여줬고요. 뭐 하락 두 번 있었긴 했지만, 네, 상승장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항상 뭐 개인이 매수를 하고 있고, 여기 기관이 좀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도, 도와줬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증시를 오히려 끌어올렸고요. 이렇게 지금 증시를 내리려고 하는 게 외인이죠. 네, 외인은 끝도 없이 우선주를, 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 흐름세로 봤을 때는 이번 한 주, 어, 제 생각에는 약간 보합장에서, 어, 정말 안 좋으면 보합장, 그리고 상승장으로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증권가에서 이제 제시하는 금액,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삼천이백삼십 선이었잖아요. 최, 최고 낮은 게. 그래서 마이너스 팔십이니까, 어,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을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살펴보시면요. 전일비는 이제 백 원 정도 상승을 해가지고요. 내일부터는 칠만 사천구백 원으로, 어, 스타트를 한다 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칠만 사천구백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어, 그리고 삼성전자 이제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어, 작년 이제 시월, 십일월 요때부터 이제 정말 무섭게 거의 매일매일 상승을 했었죠. 네, 그래서 십만 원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실제로 이제 구만 육천팔백 원 터치 이후에 지금 이제 주가가 횡보장을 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시장 흐름세, 이제 가파르게 상-, 상승하는 부분이, 어, 이제 많은 이제 외신들이나 이제 어떻게 보면 증권가에서 삼 분기에서 사 분기 넘어가는 시점이 이제 스타트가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어, 내일이면 이제 이 분기가 이제 매-, 거의 끝나는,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제 삼 분기에서 사 분기 한번 이제 새롭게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고요. 어, 일단 제 생각에도, 음, 어, 삼 분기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제 생각에는, 어, 이재용 부회장 이제 총수, 네, 이재용 부회장이 좀 나와줘야, 어, 이제 영업 활동도 지속적으로 하고, 아무래도 총수의 영향력이 지금 없어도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부분은 뭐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어느 회사나 제 생각에는 정말 조그만 회사, 네, 중소기업 그리고 소기업에서도 어느 회사나 사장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장이 모든 이제 사업을 할 때 뭐 최종 컨펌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최종 이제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뭐 투자 결정을 하든 뭐 영업 활동을 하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영업 이제 팀장끼리, 그러니까 회장이죠, 회장. 네, 회장끼리 이제 만나서 이제 이야기도 하고 이러한 이제 유대관계가 필요한데, 삼성전자는 그런 게 지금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네, 다음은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제 공매도는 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오히려 이제 공매도를 때림에도 불구하고 금요일날 보시면은 이만 주잖아요. 그래서 오분의 일이 줄었는데, 어, 그만큼 지금 이제 공매도를 때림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니까 이제 공매도에 대한 이제 규모가 좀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공매도는 이제 걱정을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오늘의, 어, 삼성전자 뉴스 세 가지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네, 하나씩 이제, 어, 세 가지 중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는 이제 프랑스 그리고 영국의 이제 비스포크 홈 체험 공간을 전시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아, 비스포크 정말 많이 불티나게 지금, 어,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사업이. 그래서 일단 이제 프랑스와 이제 영국의 이제 비스포크 홈 이제 체험을 이제 공간을 만들고요. 어, 유럽 소비자들을 이제 본격 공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지 이제 소비자들이 비스포크 홈의 이제 콘셉트와, 어, 특징을 이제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이 행사를 마련했고요. 어, 냉장고나 이제 식기세척기, 그리고 인덕션, 세탁기, 그리고 에어드레서, 어, 슈드레서, 그리고 무선 청소기, 이렇게 이제 총 열세 가지, 열세 가지를 이제 비스포크 가전을 이제 소개를 했고요. 어, 삼성전자는 현재까지 이제 프랑스에는, 어, 비스포크 홈 가운데 냉장고 오븐이나, 어, 전자레인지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내에 이제 제품 라인업을 확대할 예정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가 해외에도 지금 열심히, 어, 추진을 하고 있고, 어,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베트남이 이제 백신의, 백신비 요구에 삼성 등 이제 한국 기업이 줄줄이 거액을 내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트남 정부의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그러니까 감염증으로 인해서 어, 백신 구매비 이제 요구에 한국 기업들이 이제 거액을 기부를 했는데요. 어, 베트남 정부나 이제 현지, 어, 이제 따르면은 한국 기업들 중에 가장 먼저 움직인 회사는 바로 삼성전자였습니다. 네. 그냥, 아, 줄 돈 빨리빨리 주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네. 그래서 이제 삼성은 하나로 이제, 어, 이십팔억 원, 상당히 큰 규모의 돈을 줬죠. 그래서 이십팔억 원 가량을 베트남 이제 중앙정부나 이제 지방성에, 어, 이제 비용을, 어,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현금인 이제 백억 동, 백억 동이면 이제 바로 사억 팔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뭐 박장성이 이제 육십억 동, 그러니까 이억 구천만 원, 이제 상당의 방역 물품을, 어, 각각 또 기증을 했습니다. 네, 오히려 기증을 했고요. 어, 중앙정부에 총 합쳐가지고 이십억, 이십억 정도, 어, 이제 기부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아, 개미들 올해도 삼성전자 사랑은 여전하다. 어, 올해 이제 상반기 개인 투자자가, 어, 선호하는 종목은 작년과 마찬가지로, 어, 삼성전자 대표로 대형주가 되겠는데요. 다만 순매수 상위 종목들의 수익률은 작년보다 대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해 들어 개인의 이제 순매수는 일 위가 삼성전자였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이렇게, 어, 주-, 그래도 이제 마인드 정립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주가가 많이 흔들리고, 어, 떨어지는데도 옛날 같았으면은 정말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주식 이제 한지 이제 오, 육 년 이제 요렇게 이제 되는데, 어, 정말 주가 하락하면은 계속해서 매도를 했거든요. 네, 매도를 했는데 지금은, 어, 주가가 하락을 하면은 오히려 매수를 하는 게 옛날과는, 어, 시장 흐름세가 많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무튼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 흐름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네, 오늘 하루도 또 화이팅 하시면서 네, 일요일, 어, 편안하게 쉬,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